텃밭 한 고랑에 고구마를 <laughs> 심어놨는데 <laughs> 고구마가 없어요. 고구마가 없습니다. 와, 뭐 이런 경우가 다 있노. 희한하네. 여기 한 고랑에서 나온 고구마가 세상에 이렇습니다. <laughs> 저 위에도 두 고랑이 고구마 심어놨는데 하나를 보면 열을 한다고 고구마가 아예 없을 것 같아요. 내일 올라와서 일찍 토양 작업하고 마늘 심을 준비하는 게 낫겠습니다. 고구마 뽑은 곳하고 이쪽 땅콩 뽑은 곳, 이쪽 두 군데에 마늘을 심기 위해서 지금 토양 살충제를 좀 뿌리고 그 다음에 복합비료를 조금 뿌렸습니다. 오늘은 10월 3일 목요일 개천절입니다. 아침 일찍 혼자 텃밭에 올라와서 마늘 심을 곳 토양 작업을 했습니다. 밑거름으로는 토양 살충제를 뿌리고 복합비료, 퇴비를 뿌려 주었습니다. 일주일 정도 토양 작업을 거친 후에 마늘을 심을 예정입니다. 못 보던 사이에 표고버섯이 엄청나게 나왔네요. 이야, 언제 이리 나왔노? 관심을 별로 안 뒀더만은 지가 알아서 이리 나버렸네. 이쪽에도, 이쪽은 별로 없는데, 아, 뒤쪽이라서 내가 못 봤구나. 표고버섯 잠깐 사이에 이만큼 땄습니다. 이야, 많이 땄네. 오늘도 아침 일찍 텃밭에 올라와서 어제 못다한 일들을 했네요. 여 옆에 부직포 올려서 이리 나무로 다 피스 박아주고, 요 뒤쪽도 이리 합판을 대줬습니다.
저희 텃밭은 산 위에 있어 가지고 뭘 하나라도 가져오기가 힘듭니다. 차가 못 오기 때문에. 그래도 차츰차츰 하나하나 텃밭 상자식으로 만들어서 좀 흙이 소실되고 땅꺼짐이 없게끔 해봐야 되겠습니다. 이경애 마나님과 텃밭에 올라와서 점심으로 라면 하나 끓여 먹습니다. 올라가다가 보니까 또 표고버섯이 많이 달려가지고 또 표고버섯도 따서 라면에 넣었습니다.
뭐 많네. 몇 개 없었구만.
라면으로 점심 때우고 마나님과 커피 한잔 합니다. 아이고, 오늘 날씨 너무 좋네.
시원하다.
오늘은 9월 4일 금요일입니다. 배추밭에 1차 추비를 하기 위해서 지금 왔는데, 저희 배추는 지난 9월 2일 날 심었습니다. 그러니까 한 달하고 한 2일, 2, 3일 지난 것 같네요. 좀 늦은 감이 있지만은 1차 추비를 해 보겠습니다. 저희들은 1차 추비로 요 복합비료를 주려고 왔습니다. 복합비료를 배추 요 사이사이에 10g짜리 요 숟가락으로 한 스푼씩 주도록 하겠습니다. 두둑이 흙이 부드러워 가지고 굳이 뭐 호미로 안 해도 되네. 잘 되네. 자, 여기 한번 손으로 한번 싹 해놓고 10g짜리 한 스푼 해주고 흙으로 덮어주고 다 이러면 되겠네요. 한 줄 한 줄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배추와 배추 사이에 자, 주고 복합비료 한번 한 스푼 주고 흙으로 덮어주고. 거든요. 여기는 잘 지금 자라고 있네.
응. 햇빛이 많이 들어서 그럴까?
그런 것도 있겠지. 근데 이번에는 유달리 그 느낀 게 벌레가 없어.
그러니까 여기건 저기건 전부 다.
작년 이번에는 이상하게 요 아래 텃밭에는 배추벌레가 안 보이더라고. 작년에 우리 저 위에 텃밭 그 배추 심었을 때는 방제 작업을 3차까지 하고 해도 애벌레가 참 많이 나왔는데, 자, 이제 저 위에 텃밭에 또 추비하러 갑시다. 위에 텃밭에 배추 심은 것도 추비하러 올라왔습니다.
요거는 가운데 줘도 되고 옆에를 찢어 갖고 줘도 되고.
가운데 찢어갖고 줘라, 가운데 이거는.
가운데.
어,
네, 많이. 그럼 포기와 포기 사이에 한 번씩 다 줍시다.
그렇지. 어. 여기는 그래 줘도 될 것 같다. 이거 배추가 좋아서 이거는.
여기는 배추가 너무 잘 됐어. 벌레도 없고.
좀.
가운데에 10g씩.
비닐이 있어서 습기가 차갖고 그 복합비료가 더 잘 녹을 수도 있대.
그러니까 어찌됐든지 간에 여기는 너무 잘 됐어. 한여름 땡볕을 다 이겨내고.
그래도 오이 되면 그늘진다, 이가. 잘하고 있네.
이게 또 복합비료 주는 방법이 있던데 유튜브 보면.
아, 그래 주면 된다. 항상 사이에 사이에 주라고 내가 있더라, 이가.
아니, 도구를 이용해서. 아니, 우리는 밭이 적어서.
그래. 우리가 뭐 대농도 아니고만아. 그래도 이거는 많이 크니까 사이사이가 잘 안 보이긴 한다.
이제 조심해서 줘야지.
그러니까 안다, 이게.
우리는 추비를 복합비료로 10g씩 10g 한 스푼씩 주고 있습니다. 아이고, 무럭무럭 잘 자. 요 위에 텃밭 배추 심어 놓은 것도 1차 추비 복합비료 한 번씩 줬습니다. 그런데 이게 같은 날 심은 종자인데도 여기 거는 지금 성장이 많이 느리고, 요 밑에 있는 데는 이제 한 달이 되다 보니까 결구가 거의 지금 진행 중에 있는데, 이쪽 텃밭이 아주 품질이 우수하고 잘 자라고 있습니다. 벌레도 없고 희한하죠.
그게 다 흙을 멀칭 차이다.
여기는 잘 자라는데 어떻게 요 위에는 삐리하노. 너무 잘 자랍니다. 결구도 잘 되고 있고요. 오늘도 텃밭에 아침부터 올라와 가지고 마늘 심을고 토양 작업 및 흙 유실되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합판을 갖다 대는 작업들, 그리고 오후에는 9월 2일 날 배추 모종을 심어 가지고 한 달 한 2, 3일 정도 지났는데 처음으로 복합비료 1차 추비를 다 마무리 했습니다.